자, 고무줄로 챙챙 맸습니다. 고무줄 좀 당기는 힘이 있죠. 자, 요렇게 하게 되면 뿌리가 조금 부족했던 부분을 상당히 채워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밝은데 이렇게 담그어서 아, 요렇게 먹인 다음에 아, 제가 아, 앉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시러 가볼까요? 선물 받은 동양란을 기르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한국 춘란에 관심이 많으신 난 애호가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 춘란 및 농업 일자리 창출 분석 전문 채널 난테크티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대발입니다. 제가 좀 웃고 있습니다. 아이, 우리 농장에 아이, 난초도 제일 못 키우는 사람은 계속 이거, 이거, 이걸, 이걸 만져 사서 사람 죽겠네. 아, 네, 참. 구독자 여러분, 오늘 이 천종이 아, 이렇게 발견이 되지 않고 조금 이상이 생겨서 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자, 아, 나왔던 천종입니다. 근데 아, 지금 이상이 좀 있죠. 지금 아, 이 천종을 오늘 아, 최대한 살려내는 아, 방법을 제가 시연해 보일 건데요. 백 퍼센트 살지는 못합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살 수 있는 확률이 존재를 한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 구독자분께서 발을 구르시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 아, 참 얼마나 슬프고 참 황망하고 참 이렇게 자산이 날아간데 아, 가슴이 아플까요? 아, 지금 아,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반드시 이렇게 갈라야 되느냐라고 하는 어, 부분이 먼저 대들 수 있겠습니다. 근데 아, 주인께 내가 물어봤습니다. 이걸 붙여놓고 이렇게 지금 발근이 정지가 됐죠. 까맣게 해서 이렇게 스탑됐는 걸 조금씩 치료를 해 나가면서 살리는 것이 좋을까? 아니면 아예 분리해서 새롭게 받고 이건 이거대로 죽더니 살더니 매번을 좋을까라고 제가 물어봤더니만 지금 이 방법을 하자라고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리했습니다. 어? 자, 이런 일은 왜 일어났을까요? 바로 발견되는 이 지점에 감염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이 감염의 원인균은 라이족토니아라는 곰팡이로 추정이 됩니다. 물론 현미경을 통해서 동정을 통해서 봐야 정확하겠지만 제가 통상 경험으로 미뤄볼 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아, 안타깝네요. 이게 자, 우리 구독자분께서는 이렇게 되는 걸 왜 이제서야 알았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나요? 그게 바로 또 교육이 부족해서, 또 상식이 부족해서 하, 하마나 클까 하마나 클까 이거 왜 더디지? 라고 발을 구르다가 오늘 내가 부어보라고 했죠. 하도 난초 신화가 잘 안 자란다고 하니 이 전용 돈이 얼마입니까? 이 정도이면 가격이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열어봤더니만 이렇게 됐다고 해서 들고 왔죠. 지금 영상 찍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이 난초 살리는 것이지만, 아, 이런 경우, 아, 우리 존경하는 구독자분들께서 발생이 된다면 이대발 우리 박사는 이런 이런 방법으로 치료를 설계해서 가더라. 그리고 죽을 수 있는 확률 칠십 퍼센트 넘는다라는 걸, 아, 먼저 말씀드리고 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원인은 그렇게 됐죠. 그러면 이게 덜 자라고 할 때 성장 속도가 더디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지금 이렇게 자라는 거는 어머니가 가지고 온 양수분으로 살았다는 것이죠. 얘가 가지고 있는 양수분 이게 오다 보니까 얘도 가늘어지고 얘, 여기도 부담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부모 입장에서 지금 이렇게 중증을 앓고 중병을 앓고 있는 세상이 있었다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부모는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자, 이제 살려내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광합성을 통해서 포도당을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잎이 이렇게 있으니까, 그죠? 자, 포도당을 만들고 물하고 양분만 들어가게 되면 일단 사람을 치면 닌게를 맞아서 살 수 있을 정도는 된다는 것입니다. 자, 물은 어떻게 전달할까요? 뿌리가 없기 때문에 물은 바로 이 부분으로 정밀하게 전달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이 프로는 넣을 수 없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부분에 아, 물을 넣는 방법을 제가 자, 여기 보면 루팅 파우더라고 부르는 게 있죠. 아, 해조류, 해산물, 이런 뭐 추출물에서 만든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저는 뭐 이 성분 정확히 모릅니다만 발근에는 상당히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게 입증이 됐습니다. 우리가 국화 꺾꽂이 할 때는 담그는 게 아니죠. 넣어서 묻혀서 아, 삽목을 하게 되면 뿌리 잘 낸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루팅 파우더를 여기에다가 희석을 이렇게 했습니다. 아, 하였고, 희석한 곳에 깨끗한 수태를 넣어서, 자, 구독자를 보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발근을 조장 촉진, 조장과 촉진은 없던 게 나온다는 의미는 아니겠죠. 예, 두 개 나올 게 세 개 나오도록 한다는 것이죠. 장닭이 계란을 놓을 수 있습니까? 암닭이 계란을 잘 못 놓을 때 가능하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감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많은 농가와 또 저희 방송 사랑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난초를 통해서 소득을 만들어가는 취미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이 난초를 기르다 보면 이런 경우가 왕왕 생깁니다. 이때 아, 너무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난 되는 것이, 되는 것이 없어. 하는 것마다 안 돼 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이런 불상사는 저희들도 일어날 수 있고 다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일어났을 때 전문가에게 빨리 연락을 해서 빠른 조치를 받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이게 시일이 지나서 완전히 어머니 영양분 다 소진되고 자기도 되지 않고 이런 상황이 오게 되면 모두가 다 힘들어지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는 또 과학적인 기술과 또 아, 이대발 난 클리닉 센터로 문의하시면 소정의 비용을 받고 저희들이 최선의 기술을 다 해서 최대한 아, 벗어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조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렇게 감았습니다. 감고는 여기는 헐렁헐렁하면 되지 않습니다. 압력이 꽉 들어가야 아, 우리가 물과 양분이 전달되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마캄브 케일을 몇 개 넣어 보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자, 감는 도중에 제가 마캄브 케일을, 자, 구독자 여러분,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시연은 아, 저희들이 국화 경단 삽목이라고 부르는 방법에서 제가 착안해서 제가 경단 재생술이라고 하는 워딩을 해서 저희들이 이십 년 전부터 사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물론 백 퍼센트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아, 어지간히 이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하는 경우에 비해서는 월등히 소생률이 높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마카무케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발근제도 들어갔으면 이제 고무줄로 감겠습니다. 자, 고무줄로 챙챙 맸습니다. 고무줄을 좀 당기는 힘이 있죠. 자, 요렇게 하게 되면 뿌리가 조금 부족했던 부분을 상당히 채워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발근제 이렇게 담그어서 아, 요렇게 먹인 다음에 아, 제가 아, 앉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초로 가볼까요?
자, 이제부터 앞으로 관리는, 어, 물을 줄 때 수태에다 물이 잔뜩 들어가야 되겠죠. 아, 여기 돌에는 의미가 없죠. 그래서 침지하는 방식으로, 아, 물을 줘야 됩니다. 그리고 물을 줄 때는 항상 하이포넥스를 천 배 정도 타서 몸속으로, 아, 아미노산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영양분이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부모로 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게 하고 성장하는 속도를 이렇게 지켜보면 이게 지금 치료가 됐는지 안 됐는지, 발견이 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 단계가 되면 난초는 본능적으로 살려고 뿌리를 더 강하게 만들려고 하는 효과가 생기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난초가 자라는지 안 자라는지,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변별하기 위해서 코리스 도포 예후 관찰법을 제가 사용하겠습니다. 지금 코리스 도포 예후 관찰법도 제가 개발한 기술이죠. 이십 년 전에 개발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께서 사용하고 있는데 아, 굉장히 아, 스마트하고 좋은 기술이죠.
어디 있더라? 나한테 잘 안 보니까.
자, 코리스를 이렇게 잘랐습니다.
좋네. 좋네. 세상에. 아니, 생활 좀 더 천천히.
자, 요렇게 라인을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놨고, 자, 여기에도 보면 맨 끝에다가 제가 이렇게 길을 맞추었습니다.
무슨
자, 여기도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자라는 게 이제 보이겠죠. 아, 그리고 또 불행하게 또 생을 마감한다는 그 방법이 없겠죠. 그 또한. 그리고 지금 이 병을 유발시켰는 원인균이 바로 라이조크토니아, 오티바 코리스로 이렇게 침지해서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물 줄 때마다 하이포넥스 천 밀리리터를 탔는 것을 흡수시키고, 그리고 오늘 발근제 처리를 했기 때문에 이게 또 영향을 좀 미치겠죠. 이렇게 해서 광합성이 되도록 만들고 우리는 경과를 지켜보면서 이 난초가 한 가닥의 뿌리라도 낼 수 있게끔 우리는 기도드리는 마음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잎 주변의 습도가 너무 낮으면 아래쪽에 경단 내에서 물이 올라가는 양이 조금 부족하게 되면 기공을 크로스 닫기 때문에 조금 광합성 효율에 영향을 나쁘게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공중 습도는 늘 신경을 써 주셔야 합니다. 자, 이 이파리 주변에 습도가 유지되도록 조금 더 습도가 높아지도록 하게 되면 기공을 통해서 날아가는 습, 수분의 양이 조금 줄겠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로 수태를 주변에다 조금 두는 것이 좋겠죠.
자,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해주면 광합성은 되고 잎 뒷면으로 어, 습도는 좀 유지가 되니까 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저것도 적어줄 수 있네. 루틴 백 배 효과를 봐야 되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아, 이렇게 참혹하고 참극적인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전략 품종 위주로 난초를 기르는 시절이죠. 제일 아끼는 난초가 고장이 나게 되면 성적을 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아, 난초를 가지고 오신 구독자분께서는 조금 이상이 있을 때 빨리 이 병원으로 와서 아, 조치를 취했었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난초, 아, 우리가 집에서 기르는 별 볼일 없는 강아지도 동물병원에 가면 돈을 주고 고치죠. 난초 돈 주고 고치고 돈 주고 묻고 돈 주고 처방전을 받는 성숙된 만문화 만들어져야 됩니다. 언제까지 안면으로 밥 한번 살게 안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해서 농사가 될 것 같으면 누구나 다 돈을 벌죠. 자, 지금 시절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건 과학입니다. 그 과학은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예후를 쭉 지켜보면서 물론 사망에 이를 확률이 높겠죠. 아, 그렇지만 또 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난초는 아, 온도가 높아지면 안에 들어있는 저장 양분, 어머니로부터 받았던 양분 소모가 좀 심하게 되겠죠. 그래서 온도는 이십사 도쯤 되는 곳에다 두고 어, 저희들이 아, 이번 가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은 저나 여러분들은 누구에도 예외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자나깨나 불조심, 안전하사나 불조심. 아, 오늘, 아, 오늘 큰 수술, 어, 여러분들, 어, 일반인들께서 보시면 깜짝 놀랄 정도로 저걸 고쳐 라고 하는, 아, 정도의, 아, 일이, 아, 있었던 난초를 이렇게, 아, 손질해 보았습니다. 저는 다음 편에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우리가 난초를 기르다 보면 특수한 품종, 또 아끼는 품종, 대표적인 품종 몇 개가 조도를 좀 낮추어 주어야 아, 농사가 더 잘 일들이 있죠. 아, 그래서 선별적으로 조도를 낮출 때는 하나하나 조명을 바꿀지, 바꿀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때는 저희들이 하고 있는, 아, 쉬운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구독자 지철사를 가지고 두 개죠. 예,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어, 빨리 집게다 제가 물려 보겠습니다.
자, 구독자. 자, 요렇게 해서 빨리 집게로. 자, 구독자 보이시나요? 자, 요렇게 해서 사각이 생길 수 있으니까 거기에는 요렇게 조금 눕히면 되겠죠. 예, 요렇게 만들고 요렇게 만들어서 자, 자, 요렇게 만들면 되겠죠. 임금님 모자처럼. 우리가 일상에서 난초를 접할 때 이 작은 것 하나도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하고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죠. 저희들이 이렇게 재미삼아 만드는 것도 삼십 년 경력에서 만들지 않겠습니까? 자, 이 세상에는 그냥 일어나는 게 없습니다. 이 작은 것 하나도 생각을 하고 움직여야 이런 아이디어가 나온다는 것입니다.